결국에는 HBM을 봐야 된다는 건데 왜 그런 건지 하나씩 정리를 해볼게요. GTC 2025의 가장 큰 관심사는 뭐였습니까? 젠슨, 이게 뭐 결국에는 엔비디아니까 젠슨 황 형님이 뭐라고 하는지가 중요한 거였잖아요. 기조연설부터 해가지고 얘기가 쭉 나왔고 결국에는 요번에 HBM의 스케줄 같은 거에 관심이 좀 많아질 수 있는 상황이죠. 2027년도까지 블랙웰의 업그레이드 버전 루빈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루빈 울트라까지 지금 나오겠다고 스케줄을 밝혔습니다. 지난해 6월에 젠슨 황이 대만에서 밝혔던 그런 로드맵과 같은 것으로 이번 자사 행사에서는 이 같은 로드맵을 확정하는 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전 그렇게 봤거든요. 향후 로드맵도 그리고 발표가 되죠. 왜냐면 일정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블랙웰에 이어서 루빈에 이어서 그리고 파인만까지 나온대요. 28년도에는. 그러니까 28년도까지 지금 AI 칩 딱 일정이 나오는 겁니다. 어휴, 생각이 다 있고 다 해먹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 세계까지. 미국의 저명한 이론 물리학자인 리처드 파인만에서 이름을 따왔대요. 자세히 언급되진 않았는데 Next HBM이라고 강조해서 시장에서는 관심이 집중됐다. 이렇게 또 얘기가 나옵니다. 이번 GTC에서 주목할 것은 뭡니까? 용량입니다. 결국에는 이제 이 사용량을, 용량을 늘려가지고 처리 속도를 빠르게 하는 게 관건입니다. 당장 올 하반기에 출시되는 블랙웰의 업그레이드 버전이 블랙웰 울트라인데 192GB에서 HBM3E 용량을 50% 늘리면서 288까지 늘린다는 게 관심사죠. 이거 늘리면 뭐예요? 그럼 늘린 거 갖다 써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이 수혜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업들 빨리빨리 이렇게 체크를 하셔야 돼요. 여기다가 이제 ARM 기반 CPU에다 결합해갖고 GB300에다가 GPU 버전 B300 이런 것들도 나오고요. 계속 뭐가 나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엔비디아가 이게 격년 주기로 신제품 출시를 앞당기면서 메모리 용량을 높이는 전략을 세운 겁니다. 성능을 높이는 메모리 전략을 세운 거예요. 결국에 올해 블랙웰 설계를 내놓고 다음 해에는 메모리 용량 키운 울트라 버전을 선보이고 그 해 다음 해에는 블랙웰 다음 루빈이 나오고 루빈 다음에 루빈 울트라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 나와요. 그럼 매년 시장에 신제품이 나오겠죠? 그러면서 매년 나오면서 계속 이렇게 AI 주도권 패권을 이어가고 우리가 다 헤쳐먹겠다 이런 겁니다. 그런 거에 대한 의지와 계획으로 풀이가 되고 지금 이거는 큰 데이터 센터용인데 모바일용으로 해가지고 SOCAMM 이런 것들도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SOCAMM 누구랑 하겠어요? SK하이닉스 아니면은 삼성전자랑 합니다. SOCAMM. SOCAMM 전에가 이제 LPCAM인데 LPCAM은 이미 삼성전자가 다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요런 부분들을 빨리빨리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반도체 기업들은 수혜봐요. 이러면 엔비디아는 내년 하반기에 선보이는 칩셋 루빈에는 6세대 HBM에 HBM4가 들어간다.
288 용량으로 시작해서 이드메인 2027년 루빈 다음에 뭐가 나오겠어요? 블랙웰 다음에 블랙웰 울트라, 루빈 다음에 루빈 울트라 매년 나온다고 했잖아요. 루빈 울트라 버전을 출시할 때는 블랙웰에서 도입한 용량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성능 향상을 한다. 그래서 계속 이제 처리 속도를 빠르게 하면서 가져갈 수 있는, 그래갖고 니들도 계속 바꿔. 옛날에 컴퓨터 보는 것 같지 않아요? 486까지는 괜찮았는데 486 다음에 586 나오면서 일단 386은 이제 AT 버전이 있고 막 그랬잖아요. 286은 뭐 있었고, 근데 586 나온 다음에부터는 이제 586 다음에는 뭐 686부터 이런 얘기 없었잖아요. 이제 펜티엄으로 해갖고 코어가 붙고 i 시리즈 이런 식으로 AMD는 뭐 다 이렇게 갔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좀 더 빨라지고 순식간에 팍팍팍팍 승수의 효과로 나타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갖고 루빈 울트라에서는 HBM4도 아니고 4E까지 지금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스케줄대로 움직이면은 뭐예요? HBM 개발 세대는 더 빠르게 움직여야 되는 거죠. 엔비디아가 이렇게 빨리 움직이니까 거기에 맞춰가지고 더 빨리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HBM4 이후에는 동시간대에 2세대 이상 기술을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경쟁에서 도태될 수 있다는 움직임이 나와요. 그러니까 미리 선점해갖고 성능을 만들어 놔야 되겠죠. 그러면 기술력 확보가 돼 있는 상태라면 수익은 따라올 수 있다. 이건 고성능의 고수익이거든요. SK하이닉스는 어때요? HBM의 발전 속도가 이미 엔비디아의 요청보다 앞서가고 있다고 지난번에 이야기했었어요. HBM4 이후에 개발 양산 작업의 한창이다. 메모리 3사 중에서 HBM4 샘플을 주요 고급사에게 공급하기 시작했고 하반기 내에 양산 준비를 마친다는 계획. 대표적으로 엔비디아로 지금 추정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삼전은 어때요? HBM4는 내가 안 놓친다라는 겁니다. 3 12단이랑 4 안 놓친다라고 해갖고 여기선 실책 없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두고 봐야 되겠죠. 고객사들의 로드맵이 앞당겨지는 분위기인 만큼 HBM4 개발에 전력을 집중한다. 양산 시점을 연내로 당긴다. 하반기 양산을 위해서 상반기 내엔 양산 준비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3사가 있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얘가 사실은 범용에서는 차이가 좀 많이 나요. 범용단에서는 사실은 3사라고 보기도 애매할 정도로 지금 점유율이 미미한데, 근데 이제 HBM 관련해서는 얘네들도 성과를 좀 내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젠슨 황이 마이크론을 shout out하기도 했잖아요. HBM4 개발에도 자신감 드러내면서 HBM 비중을 늘려가지고 고수익 쪽으로 가겠다. 그래갖고 지금 다크호스 수준을 넘어설 수 있다라는 업계 분석도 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은 뭐예요? 위기감에 대한 정면 돌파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엔비디아는. 젠슨 황의 현존하는 최첨단 GPU 블랙웰의 성능을 뛰어넘는 차세대 AI 반도체로 로드맵을 제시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이거는 뭐냐면은 저비용 생성형 AI 모델인 딥시크가 등장하면서 많이들 지금 놀랍고 시장에서 새로운 기회가 만들어지고 엔비디아는 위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우려를 불식시키면서 우리는 쟤네하고 다르게 고성능으로 매년 지금 이렇게 나가겠다. 블랙웰, 블랙웰 울트라, 루빈, 루빈 울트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래갖고 출시가 되고 또 수요가 유지가 된다는 가정하에서는 고부가가치 제품의 value chain 확보한 우리 기업들의 이익 추정치도 긍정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당연히 나올 수가 있는 거여가지고 우리가 거기에 맞춰가지고 체크를 하고 투자 포인트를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에는 이제 HBM3 12단 다음에는 HBM4겠죠. 4단 4E겠죠. 이 변화를 빠르게 따라가면서 납품이 긍정적으로 이뤄질 수 있는 value chain에 주목하는 게 중요합니다. 다만 미국의 대중 반도체 제재로 중국 매출 역시 타격이 불가피한 만큼 엔비디아 자체의 그 성능 극대화하고는 주가는 조금 다르게 갈 수도 있다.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봐야 되는 거고, 엔비디아 주가가 과거와 같이 뭐 파괴적으로 갈 수 있을까? 이거는 조금 의심이 좀 필요할 수도 있다라는 업계 얘기들도 나옵니다. 또 젠슨 황 기조연설에서 엔비디아 주가 관련 기업들 언급한 기업들이 있습니다. GM이 이제 같이 자율주행한다 그랬는데 주가가 못 가요. 예. 그래서 과거 대비 여기 영향력이 좀 떨어졌다는 분석, 이런 것까지도 키포인트로 잡으면서 HBM 관련 포인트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